오늘은 반야심경 22번째 구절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고, 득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삼세제불, 이 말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을 뜻합니다. 부처님 한 분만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존재하는 모든 깨달은 분들, 그 모두를 아우르는 표현이지요. 모든 부처님들이 어디에 의지해 깨달음을 이루셨을까요? 바로 반야바라밀다입니다. 반야는 궁극의 지혜, 바라밀다는 피안, 즉 건너감. 모든 부처님은 이 지혜를 바탕으로 생사의 강을 건너셨습니다. 그 결과 부처님들이 얻으신 것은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이는 무상정등정각이라고 번역합니다. 더할 나위 없는 바르고 완전한 깨달음. 깨달음의 정점이자 더 이상 나아갈 데 없는 궁극의 자리입니다. 이 구절이 전하는 뜻은 분명합니다. 부처님의 깨달음은 특별한 능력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과거 부처도, 현재 부처도, 미래의 부처도 모두 반야의 지혜를 통해 깨달음을 이루셨습니다. 즉, 깨달음의 길은 하나이며 그 길은 우리에게도 열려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부처님은 부처님이고 나는 나다가 아니라 부처님이 걸으신 길은 지금 나에게도 열려 있다는 사실. 반야의 지혜로 번뇌와 집착을 비추어 본다면 우리 또한 무상정등정각, 궁극의 깨달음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고, 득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이 구절은 모든 부처님이 같은 지혜로 깨달음을 이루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너 또한 그 길을 걸을 수 있다. 오늘의 메시지, 깨달음은 먼 곳에 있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후반부까지 풀어본 반야심경 요약해서 한번 읽어봅시다. 1. 심무가애 무가애고. 마음에 걸림이 없으니 두려움도 없다. 집착이 사라지면 자유가 온다. 2. 원리전도 몽상 구경열반. 착각을 멀리하라. 궁극의 자유, 열반. 꿈에서 깨어나면 바로 열반이다. 전도 몽상이 끊어지면 열반이 드러난다. 착각이 사라진 자리 구경열반. 집착 없는 마음, 두려움 없는 평안. 3. 삼세제불 반야바라밀다 아뇩다라 삼막삼보리. 모든 부처님이 의지한 단 하나의 길. 반야바라밀다 궁극의 깨달음. 삼세제불 모두 같은 지혜로 깨달았다. 부처님의 길은 곧 우리의 길. 모든 부처님 같은 지혜로 깨달았다. 부처님의 깨달음 나의 가능성. 감사합니다.